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오늘 보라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보라, 제가 이날 영상 찍어드렸죠. 이백이십육 원 구간에서 찍어드렸었는데 찍자마자 바로 무빙 나와주면서 십 퍼센트 넘는 흐름. 그런데 오늘은 다시 한번 상승분 일부를 반납하는 흐름. 조금 아리까리하다고 생각이 드시죠? 지난번에 제가 뭐라 그랬냐면은 보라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호재가 있다 그랬죠. 악재가 아니라 호재가 있다. 어떤 호재냐? 클레이튼과 핀시아가 생태계를 통합한다라는 그런 호재로 인해서 클레이튼 관련된 코인들이 다 같이 우상향하는 모습이었다. 따라서 보라 역시 그 수혜를 받으면서 수급이 들어왔고 상승할 수 있는 명분이 있는 세력들이 들어올 수 있는 명분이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 그 이후에 이런 무빙이 나왔다가 지금 잠시 조정받는 흐름인데요. 저는 지금 차트가 더 좋아 보여요. 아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급등하는 구간에서 따라 들어가는 매매 웬만하면 안 하거든요. 조금 타점이 보일 때 단기로 먹고 나오고 싶을 때는 들어가는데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서는 이렇게 옆으로 차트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저한테 훨씬 더 매력적인 차트다. 이게 왜 매력이야? 어느 정도 광기가 빠져있고 이성이 만들어낸 차트이기 때문에 이런 차트를 훨씬 더 좋아하고 저는 정확도가 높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현 구간에서 이렇게 아래꼬리 살금살금 달고 있는데 너무나도 예뻐 보이고요. 매력이 있어 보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뭐 매력 있다고 말씀을 드려서 우리 여러분들이 그냥 엄한 구간에 들어가셔서 윗꼬리에 콱 물리지 마시고요. 이 영상을 조금 끝까지 봐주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명분이 있는 코인들은요, 세력이 개입하기 쉽다 그랬죠. 왜냐? 그냥 아무 코인이나 골라 잡는 게 아니라 이런 애들은 돈을 쓸만한 이유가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번에 들어왔던 이 세력의 힘을 보면 너무나도 유의미한 걸 알 수 있죠. 어떤 부분이 유의미하냐면 이천이십삼 년에 시장이 이렇게 조금 꺾였었죠. 꺾이면서 시월, 구월 바닥을 찍었어. 그 이후에 시장이 상승 반전되면서 이렇게 올라갔던 부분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거래대금 측면으로 우리가 살펴보면 보라 같은 경우에서는 보시면은 코인 분위기가 다 같이 좋았었던 이천이십삼 년 초반 말고요. 그 이후로 최대 거래대금이 지금 유입된 거거든요. 이 말인 즉슨 돈을 가지고 큰 세력이 일단은 진입을 했다라는 것이겠고, 그냥 세력이 아니라 어떤 세력이야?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명분이 있는 세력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은 상당히 매력적이면서 우리가 타점을 잡아갈 수 있는 그런 이유까지 동시에 존재한다. 그리고 지금 십이월 전 고점을 다시 한번 깔딱깔딱거리면서 넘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매물 소화가 되어야겠죠. 왜냐? 이 구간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반드시 탈출을 하면서 본전 탈출 심리가 적용되기 좋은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윗꼬리가 달리고 무빙이 조금 현란하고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무빙 걱정하실 필요 없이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만 공략하시면 보라로 수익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고점에 물려있어. 어떤 고점이야? 진짜 말도 안 되는 이런 고점에 물려있으면 반드시 뭐 해야 돼? 반드시 물 타야 돼. 제가 물타기의 중요성을 강조드리는데 특히 이렇게 역사적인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물을 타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만약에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물려 있어. 그러면 삼십 퍼센트나 사십 퍼센트가 오른다고 본전이 되는 게 아니라 삼십 퍼센트가 본전이 되기 위해서는 사십 퍼센트가 올라야지 되고 사십 퍼센트는 육십 퍼센트, 그리고 팔십 퍼센트가 빠져 있으면 사백 퍼센트가 올라야 돼요. 근데 보라 보시면은 고점이 요 부분입니다. 그러면 뭐 말 안 해도 대충 뭐 구십 퍼센트 정도 되겠죠. 이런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얘가 구백 퍼센트가 올라야 돼요. 물론 코인에서 몇백 퍼센트, 천 퍼센트 가는 코인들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기회의 장에서 그냥 내 평단 오겠지 오겠지 하면서 그냥 기다리는 거는 저는 진짜 의미 없다고 생각하고요. 이런 구간에서 오히려 상방을 바라보면서 확실한 타점에서 물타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증가하게 되겠고 시간까지 단축할 수 있어요. 그렇다라는 건 내 시드를 빠르게 확보하고 그 시드를 더 크게 불려나갈 수 있는 길이 열린다. 그래서 저는 물타기의 중요성을 너무나도 강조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아무데나 그냥 엄한 구간에 들어갔다가 물리시면 안 되고 제가 열심히 이렇게 차트 분석하고 이 보라의 재료를 또 분석하고 뿐만 아니라 여기서 시황과 실질적으로 이렇게 보라를 핸들링하는 세력들의 시그널을 파악하면서 매수 타점을 드린다. 그래서 이 보라 같은 경우에도 핸들링하는 세력들이 반드시 존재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세력의 힘을 이용한 매매를 했을 때 어떻게 된다? 나의 수익률과 승률 자체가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항상 이런 세력의 동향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돼요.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고 얘네들이 주고받는지 그 시그널을 파악했을 때 그때부터 계좌가 폭발적으로 달라질 수밖에 없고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매매가 반복됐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차트를 못 봐서 아니면은 매매를 못해서 매크로 환경을 몰라서 시황을 못 봐서 아닙니다. 여기에다가 세력의 힘이 조금 부족했을 뿐이에요. 여기에 세력의 힘을 추가했을 때 정말 폭발적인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고 이 효과라는 건 당연히 돈과 직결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돈을 잃고 있다, 나는 조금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세력들의 시나리오를 반드시 파악하면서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이 시나리오를 알고 매매하는 사람과 모르고 매매를 하는 사람은 정말 수익률 자체가 크게 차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 목표가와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코인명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제가 넣어놨으니까 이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바닥 코인까지 여러분들 보너스로 수익 한번 맛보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코인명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백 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칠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 그리고 크게는 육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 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이천이십사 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시월 삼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십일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